지금 어디 가시는 거예요?
제가 30년 전에 다니던 직장을 찾고 있어요.
어딘데요?
은석빌딩이라고요.
아,
중앙안전학습 다닐 시절에
오,
제가 다녔던 30년 전 직장입니다.
대박. 거기에 처음으로 회전문이 있었다던데.
저는 새로운 경험이었죠. 출입문이 그렇게 손도 안 대는데 출입할 수 있는 문은. <laughs> 이 빨간 벽돌을 보니까 기억날 것 같아, 기억날 것 같아.
<laughs> 과연 저 빌딩에 회전문이 있을지 그것이 관건이 될 것 같은데요.
회전문이 아닌데. 회전문 없는 것 같아.
띠로르 띠로르르. 회전문이 없다. 저 앞쪽으로 가 있는 거 아니야?
아니야, 입구는 이쪽이었어, 입구는.
흔들리는 눈동자.
입구는 이쪽이었어. 근데 현대 건물로 바뀌었네.
회전문 여기 있다, 엄마.
89년 7월 18일이네.
엄마 88년도에 다녔다.
89년도였지, 89년. 이게 여긴 것 같아.
여기 맞아?
여긴 것 같아.
자, two shot 딸게요. 촉촉한 눈빛 한번. 옛 생각을 하면 촉촉한 눈빛 한번.
<laughs> 야, 저쪽 안에서 직원들이 보고 있어. <laughs>
한마디 해야죠.
어?
추억하면서.
요전도 회관? 아니, 요전도 회관하고 은석빌딩하고 그때 당시에는 건물이 은석빌딩은 조금 큰 도로에서 안으로 들어가 있었는데 은석빌딩 지나가지고 큰 도로를 이렇게 돌다 보면 그게 여전도 회관이 있었어.
응. 응. 그럼 이 건물 아닌데?
근데
바로 옆에 있잖아.
그러니까 이거를 이 공장을 기억했으면은 그때 왔었으면은 알 수 있는데 이거 근데 엄마 기억을 더듬어 놓으면 이 건물을 짓고 회사가 이쪽으로 온 지가 얼마 안 됐던 것 같아.
어.
이전을 한 지. 그러니까 이 건물이 있었어.
그렇구나. 현대 건물로
회사에서 그 실적이 좋은 사람들을 그 사무실을 하나씩 내줬어. 그러면 그 사람들을 뭐라고 부르냐? 본부장이라고 불렀어. 그 본부장 밑에 있는 이제 우리는 비서야. 근데 이제 엄마는 이제 그 본부장 밑에 있었는데 그 본부장님이 김수미 씨하고 닮아가지고 그 본부장님이 전철을 타고 가다 보면 사람들이 어머 김수미 씨 아니세요? 인사를 했다고 그랬었어. 여기에 있다가 그 본부장님 어디로 이사를 갔냐면은 저쪽 송파구 석촌호수 있는데 그쪽 송파 쪽으로 이전을 했어, 사무실을. 하고 엄마도 그쪽으로 갔어. 그 우리가 단합대회를 해서 전체 어디서 했냐면 한강 유람선에서 거기서 노래를 부르는데 너무 노래를 잘하시는 거야.
음. 오.
그만 찍어.